아기 치아 보관 상자는 정말 귀엽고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남녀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선물하기에도 딱이죠. 잃어버린 치아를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컨테이너로 아이들의 소중한 추억을 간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컬러풀한 디자인이 아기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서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아져요. 소년, 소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이 제품 정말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귀여운 아기 치아 상자예요. 스페인어로 디자인된 이 나무 상자는 아기의 소중한 치아를 보관할 수 있는 완벽한 아이템이에요. 남녀 모두 사용할 수 있어요. 칠 개월부터 십이 개월까지의 아기에게 딱 맞는 사이즈랍니다. 친환경적인 나무 재질로 만들어져서 안전하고 화학물질이 전혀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치아 상자는 단순히 보관 용도가 아니라 아이의 성장 과정에서 특별한 기념품으로 남길 수 있는 소중한 아이템이죠. 꼭 하나 장만해보세요. 이 제품은 다채로운 아기 치아 상자입니다. 이 귀여운 케이스는 아기의 첫 이가 빠질 때의 소중한 순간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줘요. 다양한 언어로 되어 있어 전 세계 어디서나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죠. 재료는 고급스러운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서 내구성도 뛰어나고 아기에게 안전한 제품이에요. 영 세부터 십이 세까지 사용할 수 있으니 성장과 함께 오래도록 함께할 수 있답니다. 선물용으로도 완벽하니 사랑하는 아이에게 특별한 추억을 만들어주세요.